아이돌 마스터에는 다양한 곡들이 있습니다. 팝송부터 발라드, 귀여운 아이돌 같은 분위기의 곡에 뮤지컬이나 드라마 같은 웅장한 곡, 락 음악과 달콤한 러브 송까지. 그래서 준비한 영상, 아이돌 마스터 속 다양한 곡을 알아보고 제 감상평과 여러분들의 감상평을 댓글로 받는 영상, 아이돌 마스터 뮤직 속의 영상. 이번에 알아볼 곡은 밀리언 시어터 시즌의 네 번째 투어, 일본의 니시 area를 담당하게 된 팀 세이드 오브 스페이드의 첫 투어 악곡 Criminally Dinner, 정찬가 이블 나이프입니다. Criminally Dinner, 정찬가 이블 나이프, 일본의 각 지역을 투어한다는 설정을 가진 시리즈 밀리언 시어터 시즌에 등장한 악곡으로 일본의 서쪽 지역을 맡게 된 팀 세이드 오브 스페이드의 미키, 시즈카, 카렌, 이쿠, 아유무 이렇게 5명에서 부른 노래로 첫 공개는 2022년 7월 3일 우리들의 그린 궤적 밀리시타 5주년 생방송에서 미니라이브로 첫 피로연, 앨범 발매는 2022년 10월 26일 밀리언 시어터 시즌 세이드 오브 스페이드 앨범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작사는 마사키 에리카, 작곡은 GRP, NIYA, 편곡은 GRP가 담당하셨습니다. 세이드 오브 스페이드의 첫 시작을 알리는 노래이자 극중극 테마 악곡으로 노래의 내용은 느와르틱한 범죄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노래. 그들의 이야기를 마치 하나의 만찬처럼 표현하여 이야기를 전개하기 직전 이 노래를 통해 전체 요리를 전하여 그들의 이야기의 시작 전 분위기를 가볍게 맛보고 가는 느낌의 노래입니다. 애초에 제목인 Criminally Dinner, 정찬과 이블 나이프에서 코스 요리를 상기시키는데 Criminally Dinner의 뜻은 범죄의 만찬, 정찬의 경우는 정식의 식단에 의한 식사라는 뜻으로 흔히 코스 요리를 뜻하고 있습니다. 이블 나이프는 진짜 식사가 아닌 그들의 범죄에 대한 이야기를 표현한 중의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으며 동시에 본 시리즈의 상징인 스페이드 역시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곡이 어떻게 스페이드랑 관련이 있는지에 대해 설명을 하자면 기존 테마곡들은 트럼프의 각 상징 문양에 맞춰 다양한 이야기를 전개하였는데 다이아몬드는 빛과 보석, 클로버는 다섯 잎의 의미인 불행, 하트는 말 그대로 사랑. 이번 스페이드의 테마곡은 범죄와 관련된 무거우며 진지한 이야기인데 여기서 스페이드는 삽, 가래를 상징하는데 말 그대로 무덤을 팔 때 쓰는 삽을 상징, 타로 카드의 마이너 아르카나 카드들과 대응할 경우 칼과 비슷하게 생겼다고 하여 swords에 대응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악마의 창 모양을 상징하기도 하는 등 죽음과 파괴를 상징하는 느낌이 강한 문양으로 이블 나이프라는 단어와 어울리며 동시에 그런 부정적인 상징을 이 이야기에 잘 녹아내고 있습니다. 또한 스페이드 시즌의 3개의 곡들은 각각 킹, 퀸, 잭으로 상징한데 이번 이블 나이프는 그중 세 번째 서열인 잭에 해당되는 노래. 잭은 기사를 뜻하기도 하지만 또 다른 별명은 knave로 이 뜻은 정직하지 못하다는 뜻도 있어 악이라는 테마랑 어울리는 뜻이기도 합니다. 노래의 내용은 막 말한 것처럼 범죄자들의 이야기를 만찬처럼 천천히 이야기를 해주는 곡으로 여태 테마곡들이 전부 오프닝 같은 분위기를 주고 있어 이야기 도입 전 간단한 줄거리 같은 떡밥과 함께 이야기라는 만찬 시작 전 전체 요리를 차려줍니다. 도입부는 이 노래와 이야기를 감상하는 이에 대한 환영으로 마치 레스토랑에 입장할 때 웨이터의 인사 같은 느낌으로 시작하지만 범죄자들의 이야기 아니랄까 그런 인사도 하나의 조롱처럼 전하며 대담한 거짓말을 전달합니다. A파트, 즉 1절 도입부 후 각 가사가 각 아이돌들이 맡고 있는 캐릭터들의 설정을 상기시켜줍니다. 말하기 전 앞서 약간의 스포가 있으니 먼저 주의 주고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대담히 거짓말하는 게 있지 뭐가 나빠는 다중인격을 가진 엔지, 허먼, 엠버, 앨리스, 안나를 맡은 아유무가, 천사가 순수하다니 선입견이잖아는 사이비 교주이자 사기꾼인 모건 역의 시즈카, 피투성이의 컬러즈, 목에 건 가짜 비너스는 연쇄 쾌락살인마 제노비아를 맡은 카렌이, 누구를 믿고 싶은 거야는 어린 외모를 가진 마피아 보스 에단을 맡은 이쿠가, 모함형사 스탁스의 역의 미키의 경우는 누명을 쓰고 들어왔기에 범죄적 내용보다는 진실을 꿰뚫어보고 끝장을 내겠다는 의미를 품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전하는 어두운 범죄 이야기가 담겨진 코스 요리가 시작. 사악하고 부정적이며 끔찍한 향신료와 재료를 넣어 끔찍한 이야기를 하나의 식사선을 꾸며서 전체 요리를 건네주고 노래가 끝나며 본격적인 메인 디시인 이야기의 시작을 알립니다.
待ってくれ、頼む、そっちには行くな。アンジー！
더럽고 어두운 독방에서 악몽과 함께 눈을 뜬 누명을 쓴 전직 형사 스탁스. 예전 동료를 잃은 나쁜 악몽이었는데 눈을 뜨니 더 악몽 같은 녀석들이 그를 반겨줍니다. 악몽을 꾼 스탁스를 위해 기도를 해준다는 여성의 이름은 모건. 신흥 종교단체 S의 교주로 위약을 만병통치제라 속여 신자들에게 고가에 판 사기꾼. 짜증에 찬 눈빛으로 스탁스를 바라보는 꼬마 같은 녀석의 이름은 에단. 마피아 나탈리 가문의 보스로 강렬한 카리스마를 가진 자이며 겉으로 드러나는 연령을 조작할 수 있다는 소문이 있는 자. 기분 나쁜 눈빛으로 바라보는 이의 이름은 제노비아. 연쇄살인범으로 소위 쾌락살인마. 사람을 죽이는 것을 즐거워하는 사이코 중의 사이코입니다. 전직이 참 화려한 이들 사이에서 누명 때문에 같은 구역에 갇혀버린 현실에 기가 찬 스탁스. 모건은 그런 그의 기분을 아주 짜증나게 긁어줍니다. 이곳은 밀레니엄 시티의 감옥으로 한번 큰 죄를 가지고 갇히게 되면 죽을 때까지 석방은 불가능한 악명 높은 곳입니다. 스탁스는 동료 형사를 죽였다는 누명을 쓰고 이곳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악독한 친구들과 신경전도 잠시, 일급 범죄자만 갇히는 이 감옥에 갑작스럽게 온 스탁스의 면회. 이상하긴 했지만 일단 명령이니 그는 교도관의 지시에 따라 면회실로 이동하고 그곳에서 의외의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면회실에 들어서자 스탁스 앞에 있는 이 남자, 그에게 아주 익숙한 인물, 죽은 줄 알았던 동료 엔지가 눈앞에 있었습니다. 그의 생존에 기뻐하는 것도 잠시, 자신을 허먼이라 말하는 이 남자는 자신이 엔지랑 닮았을 뿐 다른 사람이며 내각부에서 온 요원이라고 밝힙니다. 그가 이곳에 스탁스를 만나러 온 이유는 엔지의 죽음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전부 고위직들이 일개 형사의 죽음에 대해 파헤치려고 하는지 의문을 가지는 스탁스. 사실 엔지는 어떤 비밀을 알게 되었고 그것 때문에 누군가한테 죽임을 당한 것이며 그 죄를 스탁스가 뒤집어 쓰게 된 것. 그 비밀을 알기 위해 현재 조사 중이며 누구보다 엔지와 가까웠던 스탁스에게 도움을 청한 것이었죠. 그런 그에게 엔지가 가지고 있던 마지막 수첩을 건네주며 협력을 요청하는 허먼. 엔지의 수첩을 보자 아주 익숙한 인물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현역 관료의 정치단체, 종교의 마피아. 그중 3명은 이미 스탁스랑 이웃인 그 세 사람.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사고가 따라가지 못하는 스탁스지만 만약 승낙하고 성공하면 보수는 석방과 보상금, 그리고 이 나라를 뜰 수 있게 도와주겠다는 보수를 걸며 제안을 이어가는 허먼. 남을 가둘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이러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동료의 죽음을 밝힐 수 있다면 하겠다는 스탁스. 계약이 성립된 허먼은 그들에게 동료를 붙여주겠다며 익숙한 얼굴 셋을 불러옵니다. 모건, 에단, 제노비아. 아주 흉악한 친구들과 함께 임무를 수행하라는 지시를 건넵니다.
말도 안 됐지만 이 셋 또한 수첩의 인물, 즉 이번 사건의 관계자, 꼭 필요한 인재들이었죠. 불안한 스탁스를 뒤로 허먼은 스탁스를 리더로 이번 사건을 해결해달라고 합니다. 물론 그냥 풀어주는 것은 아니고 추적기가 내린 목줄과 전용 의상을 주며 말이죠. 이렇게 불협화음의 수어사이드 스쿼드가 결성이 됩니다. 형사물에 나올 것 같은 바에 온 4명의 악당들, 서로 불만도 잠시 빨리 일을 끝내기 위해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허먼이 보여준 수첩을 기억하여 그대로 그려낸 스탁스는 그 사본을 모두에게 보여줍니다. 그의 재능에 놀라며 놀리고 칭찬하는 것도 잠시 빨리 처리하기 위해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스탁스 밑에 세 사람을 중심으로 각 파마다 이번 사건하고 관련된 관계도, 모건의 종교는 정부와 에단은 자신의 조직, 제노비아는 지금까지 죽여온 사람들, 전부 이번 사건하고 관계된 자들이며 3명을 중심으로 묶여 있었습니다. 제노비아는 그렇다 쳐도 사이비 종교하고 정부가 커넥션이 있다는 것에 의심하는 에단과 마피아 조직이 단시간에 크게 성장한 것에 무언가 큰 것이 뒤에 있다고 생각하는 모건. 목표는 하나겠지만 일단은 너무 분파가 나눠진 관계로 각자 자신의 자리에서 한번 조사해보자는 제노비아의 말과 동의를 한 두 사람은 그대로 해산하고 자리에 덩그러니 남은 스탁스는 벌써부터 불안함을 감지합니다. 바에서 나와 개인 조사를 하던 스탁스. 조사 중 에단 체포 이후 갑자기 활발해진 나탈리 가문의 수상함을 느낀 스탁스는 먼저 에단에게 가보기로 합니다. 에단을 미행 중 그가 전 조직원과 만나게 된 장면을 목격하고 계속 미행하며 이야기를 엿듣기로 합니다. 조라는 단원은 에단 체포 이후로 힘들었다는 푸념을 풀며 인적이 드문 곳으로 걸어가는 두 사람. 하지만 이곳은 함정. 이미 배신할 준비를 마친 조는 차기 보스는 자신이라며 에단을 죽이려고 했고 미행 중인 스탁스가 그런 에단을 구하기 위해 뛰어듭니다. 조의 함정에서부터 에단을 구한 스탁스. 작전에 실패한 조는 그대로 도망을 칩니다. 왜 이런 위험한 곳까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따라왔냐고 화를 내지만 에단은 이미 스탁스의 미행을 눈치챘으며 진짜 위험해지면 구해줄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에 최대한 아슬아슬할 때까지 찔러본 것이라고 말합니다. 너무 상식외의 행동이라 말도 안 나오는 스탁스. 상황은 일단 마무리되고 구해준 것의 답례인지 에단은 엔지에 대해 살짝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신의 구역 담당 형사라 알고 있는 것이라 말하지만 에단이 알고 있는 자의 이름은 앨리스라고 답합니다. 엔지와 앨리스, 왠지 뒤가 구리다는 것을 느낀 두 사람은 다른 녀석들이 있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仕方がなかったんだ。アンジーを止めるにはこうするしか。早くたどり着いてくれ。そして私の中のあいつと。
다음 목적지는 모건의 종교시설. 몰래 잠입한 두 사람은 모건과 정부의 사무총장의 대화를 엿듣습니다. 그러던 중 엄청난 사실이 밝혀진데 사무총장은 모건의 오빠, 가족이기 때문에 종교자금이 물처럼 시원하게 흘러들어갔던 것. 또 하나의 퍼즐을 푼 것도 잠시, 사무총장은 모건은 더 이상 방해라며 그대로 방에 감금을 시킵니다. 총장이 나간 후 모건이 있는 방 앞으로 간 두 사람. 스탁스가 모건을 부르자 마치 올 곳을 알았다는 듯 두 사람을 부릅니다. 에단까지 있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에 놀라지만 그것은 일단 넘기고 곧 창고에서 거래가 있을 예정이니 그 거래 현장에서 서류 가방을 빼앗아 달라고 말하며 앞으로 36분 후 오빠가 돌아올 것이니 그때 열쇠를 빼앗아 달라는 아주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합니다.
수상한 녀석들과 총장의 거래 현장에 도착한 스탁스. 모건의 말대로 총장은 어떤 서류 가방을 그들에게 건네려고 합니다. 목표를 확인한 스탁스는 플래시빛으로 녀석들의 주의를 끈 다음 서류 가방을 낚아채서 도망을 칩니다. 스탁스를 쫓는 검은 옷의 남자들. 총장은 거래가 실패되어서 일단 거처로 자리를 옮깁니다. 모건의 말대로 정확히 36분 후 모건이 있는 방 앞으로 도착한 총장은 예지한 것과 다르다며 화를 낼 때 숨어있던 에단이 그를 기습하여 열쇠를 빼앗고 모건을 구출해냅니다. 잠시 후 모인 세 사람, 마치 예언처럼 딱딱 맞아떨어진 상황에 놀라는 두 사람. 사실 모건은 가까운 미래를 볼 수 있는 미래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이 힘이 있었기에 지금까지 모두 앞에서 완벽한 교주로 활동할 수 있었고 정치단체에 필요한 뒷돈도 벌 수 있었던 것. 하지만 머지않은 미래에 큰 위험이 올 것을 예지한 모건은 오빠한테서 벗어나기 위해 직접 감옥에 수감되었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감옥까지 들어간 것이 어이없었지만 협력자를 찾기 위해 일부러 감옥에 들어간 것이고 그것도 예지일. 그 협력자는 에단도 잘 아는 그 인물이라고 말합니다. 일단 증거를 확보한 세 사람은 안전한 곳에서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 스탁스가 애용하는 바로 이동하고 거기서 서류를 확인합니다. 서류의 내용은 스파크 드링크라는 불법 마약. 하지만 여기 있는 드링크는 마약의 부작용을 전부 해결하며 동시에 효능 그대로인 엄청 무서운 약이며 동시에 nanomachine까지 들어있어 사람을 마음대로 조종까지 가능한 터무니없는 약으로 마약성 부작용이 없기 때문에 시중에 쉽게 유통이 가능하고 다른 이를 조종하는 nanomachine이 들어있기에 그것을 테스트할 필요가 있었기에 이 밀레니엄 시티에서 실험을 진행할 계획이었죠. 그 전에 그것을 캐치한 것. 다만 이 약에는 약점이 하나 있는데 바로 특수한 능력을 가진 이들, 통칭 유니크들에게는 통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지금 모인 이 세 명이 그 특수한 능력을 가진 자들이라 nanomachine의 내성이 있어 통하지 않아 허먼이 모은 것이었죠. 모든 퍼즐이 점점 풀려갈 때 갑자기 등장한 제노비아. 그들 앞에 등장한 제노비아의 총장. 그는 제노비아를 사주하여 녀석들을 잡으려 했지만 제노비아는 다른 계획이 있었는지 이용가치가 사라진 총장을 그 자리에서 죽여버립니다. 제노비아는 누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며 오로지 그 아이를 위해 행동하고 있다고 밝힙니다. 그때 등장한 허먼. 더 이상 선 넘는 행동을 하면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고 주의를 주지만 제노비아한테는 그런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는지 허먼에게 엠버라면 기다렸다고 말하지만 냄새를 잘 맡는 제노비아는 지금은 엠버가 아닌 허먼이라는 것에 실망하며 허먼을 죽이려고 합니다. 제노비아의 칼이 허먼을 노리기 직전 에단의 제재로 제노비아는 그 자리에서 쓰러지고 허먼은 목숨을 부지합니다. 그 뒤로 허먼이 부른 경찰들에 의해 제노비아는 다시 체포, 임무 완료를 확인한 허먼은 그들에게 자유를 돌려줍니다. 헤어지기 직전 스탁스는 허먼에게 엔지를 다시 만날 수 있는지 묻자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 것이라는 말을 남기며 그 자리를 떠납니다. 수일 후 공항, 드디어 자유의 몸이 된 그들은 왠지 수술한 기분을 안은 채 이별을 나누며 이다라를 떠납니다. 이 일은 에단이 아직 어렸던 시절 차기 후계자 앞에 나타난 허먼과 닮은 앨리스라는 여자. 아직 어렸던 에단은 칭찬하며 같이 놀아주는 그런 친절한 누나 정도였지만 에단이 보스가 되고 특별한 힘에 눈을 뜨게 되며 다시 재회하게 됩니다. 에단의 능력은 자신의 모습을 원하는 연령으로 만드는 능력. 다만 그 능력 덕분에 카리스마 있는 모습으로 변할 수 있어서 보스에게 어울리는 모습으로 바꿀 수 있게 되었다고는 하지만 너무 어렸습니다. 능력의 이야기는 뒤로하고 저번 날 말을 걸었을 때 왜 도망을 쳤는지 묻는 에단. 앨리스는 그때 나는 내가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의미불명의 대답을 전하는 앨리스지만 그 말 그대로이며 비슷한 자신들은 서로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며 사이좋게 지내자고 말합니다.
예지 능력은 눈을 떴지만 아직 사이비 교주가 되기 전에 모건. 지루한 사교 파티에 싫증이 나서 짜증이 폭발하기 직전 허먼과 닮은 안나라는 자가 모건 앞에 나타납니다. 지루한 모건의 표정을 본 안나는 재밌는 곳으로 데려가겠다며 회장 밖의 정원으로 그녀를 데리고 갑니다. 그곳에서 모건의 푸념을 듣고 즐겁게 놀며 가까워진 두 사람. 그녀의 미소를 보며 교주가 되어도 웃고 싶을 때 웃으면 되는 것이라며 모건을 격려하고 모건은 오빠가 옆에 있으니 걱정 없다고 말하지만 그 오빠가 진짜 너의 편이 맞냐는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는 안나. 아마 이때부터 그 미래를 본 모건인지 말을 흘리지만 안나 자신만큼은 배신하지 않을 거라며 언제나 너의 편이라는 말을 하며 다음에 또 만나자는 약속을 나누며 자리를 뜹니다. 그들이 스탁스랑 만나게 된 것은 엔지가 같은 부서에 배속되었던 수년 전. 당시 아주 열혈 형사였던 스탁스는 하나의 사건을 파내기 위해 혈안이었습니다. 그런 스탁스를 말리는 엔지였지만 정열 넘치는 스탁스를 막을 수는 없었죠. 현장으로 달려가는 스탁스를 뒤로 엔지에게 다가오는 한 그림자, 제노비아. 형사 엔지는 수배자를 잡으려고 했지만 엠버를 부르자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며 친근하게 대화를 이어가는 제노비아와 엠버. 즐거워 보이는 엠버를 보며 미소 짓는 제노비아지만 지금의 자신은 엔지이기 때문에 그런 거라며 넘기는 엠버. 그런 엠버에게 하나의 파일을 건네는데 그것은 자신이 지금까지 죽여온 사람들의 리스트. 왜 이런 걸 원하는지 묻지만 엔지에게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가져와달라고 한 것. 이걸 알게 되면 분명 관계자들에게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말하는 제노비아지만 그게 목표라고 말합니다. 엠버는 자신 속의 다른 인격들을 전부 죽이고 자신이 진짜 이 몸의 주인이 될 것이라는 계획을 제노비아에게 말합니다. 그런 엠버가 너무나도 멋지던 제노비아지만 그 속에 있는 또 다른 인격인 알렉스를 가장 죽이고 싶었던 제노비아는 아쉬움을 보입니다. 이때 그들의 대화를 방해하는 허먼. 귀찮은 상대의 인격이 깨어난 것을 본 제노비아는 다음을 기약하며 자리를 떠나고 그들의 계획을 전부 들은 허먼이지만 자신들에게는 각자 맡긴 자들이 있기에 절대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라 말하며 그들의 과거 이야기도 막을 내립니다. 본 스토리를 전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스타스, 모건, 에다는 그들이 만든 코스트 위에서 놀아났다고 할 수 있던 스토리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들, 편의를 위해 묶어서 말할 때는 그냥 아유무라고 하겠습니다. 아유무에게는 5개의 인격이 있고 그중 4명은 각자 이번 이야기의 메인 인물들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에다는 앨리스, 모건은 안나, 스탁스는 엔지, 제노비아는 엠버. 이들은 각자 연결점이 있는데 스파크 드링크라는 공통된 물건에 각자 연이 있으며 동시에 아유무랑 연이 있던 인물들입니다. 에단의 마피아 집단은 그것을 연구 및 유통, 모건의 오빠인 총사는 약의 연구를 위한 자금 지원, 스탁스는 그들을 쫓는 형사로 연결점이 있습니다. 그중 제노비아는 그저 캐락살인을 위해 죽인 인물 중에 약과 관련된 정보 사람과 조직 사람이 섞여 있는 것이고요. 정보의 요원인 허먼은 그들을 이용하기 위해 각 인격들을 번갈아가며 이 스파크 드링크와 관련된 인물들과 연을 나누며 그들을 이용해 뒷녀석들을 일망타진할 생각이었지만 엠버랑 제노비아라는 복병으로 인해 난항에 빠집니다. 아유무의 몸에는 다른 인격과 생각을 가지고 있어도 그들은 하나인 존재, 다중인격을 가지고 있지만 한 명이 몸을 차지할 때는 다른 인격들은 그 인격의 행동에 제재를 못 넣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이 싫었던 엠버는 자신의 몸을 독차지하기 위해 제노비아의 리스트에 죽은 약과 관련된 자들의 자료를 이용해 정의로운 엔지를 먼저 죽이려고 했지만 허먼에게 계획이 들통나게 됩니다. 여기서 다섯 번째 인격인 허먼은 간섭과 이야기를 듣는 게 가능할 정도로 정신력이 높은 것으로 추정되며 엠버의 계획을 막기 위해 아유무랑 관계된 다른 3명으로 엠버의 계획을 막으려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계획을 위해서는 4명이 접촉해야 했고 현직 형사였던 스탁스가 꼭 필요했기에 엔지를 죽은 것을 위장하여 스탁스를 감옥에 넣었고 다른 2명 에단과 모건도 감옥에 갈 필요가 있었죠.
예지 능력 있는 모건은 미래시 그대로 움직였고 에다는 아마 허먼과 엔지에게 그 계획을 듣고 일부러 체포당한 것이며 제노비아의 경우는 엠버가 계획을 눈치채고 넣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아유무의 인격하고 관계가 있긴 하지만 이야기에서 말한 것처럼 유니크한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에다는 모습을 바꾸는 능력, 모건은 미래시, 스탁스는 크게 언급되지 않았지만 초기억력이 능력이지 않을까 합니다. 제노비아는 엠버가 너무 복병이었지만 그녀도 능력이 있다는 것을 살짝 언급했는데 아마 후각으로 타인을 판별하는 것이 그 능력으로 보입니다. 허먼의 냄새를 맡고 엠버가 아니라는 것을 눈치챈 것에 말이죠. 아유무를 제외한 각 캐릭터들이 밀리언 시티의 마약하고 크게 연관되어 있으며 동시에 능력자라는 공통된 힘이 있는데 이 능력은 추측이지만 아유무랑 관계된 인물들이 그를 통해 모종의 이유로 능력을 얻었거나 선천적으로 눈을 뜬 것이 아닐까 합니다. 에다는 렐리스를 만난 직후에 뜬 것으로 보이고 모건은 선천적, 스탁스와 제노비아는 언급이 없지만 비슷한 경로가 아닐까 합니다. 이 능력을 가진 자들은 나노머신의 내성이 있었기에 계획 중간에 일이 틀어질 걱정이 없었고 각자 사용도 비슷했기에 분명 같이 움직일 것이라는 예상을 한 허먼의 계획은 성공적으로 먹히며 약을 이용한 집단을 체포하고 문제였던 제노비아 역시 확실히 감옥에 넣게 됩니다. 다만 아직 엠버의 인격이 아유무의 몸에 남아있기 때문에 찝찝한 뒷맛을 남기는 애매한 음식으로 마무리가 된 것이죠. 여기까지 본 이야기의 요약과 해석이었습니다. 악이라는 주제와 함께 이야기를 음식처럼 전하는 컨셉의 노래와 스토리로 설정은 참신했지만 뭔가 뒷맛이 찝찝함이 남는 게 아쉬운 요리라고 생각도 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